어서 와, 친구야. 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네. 이제 우리 마을에 그 나하고 참 가까이 지내던 그 선배 형님이 계시는데, 아, 그분이 이제 교통사고로다가 아, 올 봄에, 아, 지난해 봄이지. 지난해 봄에 그 세상을 떠나셨어. 그게 밭이 이제 뭐, 아, 돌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뭐 좀, 어, 시냇말로 엉망이라고나 할까? 아, 묘목, 그 나무 자체가 아주 뭐 어떻게, 어, 손을, 손을 쓰기 하기가 뭐 좀 어려운 상태, 어, 어려운 상태의 그 나무인데, 아, 그 아주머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전정을 부탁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이건 내가 뭐 사용할 어떤 그런 입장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어, 사다리하고 뭐 전정에 필요한 그 도구를 가지고 지금 이 밭에 이제 에, 한 줄을 내가 이제 했어. 근데 이제 말하자면 하여간 아, 이런 밭은 아마 친구는 구경을 못했을 거야. 그래서 하여간 아, 어쨌거나 하여간 뭐 전정에 도움이 될까 해서 어, 한번 어, 내가 이제 그 전정하기 전하고 전정한 뒤의 모습을 한번 이렇게 비교 영상을 올릴 테니까 아, 한번 좀 참고해서 봐주길 바래. 아, 오늘도 시 한 수 읊고 가야지. <clears throat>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것은 내 영혼의 빈자리를 찾는 것이고, 가림막을 걷어내는 것이고, 도달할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 내 영혼의 또 다른 정서를 입는 것이겠지. 한 편의 시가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기에 글쓴이의 삶을, 시인의 안목을 헤아리는 것은 나의 또 다른 행복감의 산실.
그야말로 삶의 스승을 만나는 공부가 되는 것이기에 한편의 시는 시인의 눈물일 수도 비애일 수도 미쳐서 쓴 자존감일 수도 행복감일 수도 있겠지. 시로서 보내온 이 사랑의 언어가 나의 삶을 진지하게 하니 그것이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나의 변이야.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제이백오 회네. 아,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 일 월요일, 너에게로 가는 꽃, 김상도. 깊은 내면 맑은 영혼, 스쳐가는 바람이라도 나는 너를 꽃이라 부르고 싶다. 가을처럼 성숙하게 오라고 하지도 않고 가라고 하지도 않고 그저 홀로 향기로운 마음, 묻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고 나는 <clears throat> 너만 바라보는데 너는 하늘만 바라보네. 천년을 기다려 피는 꽃이라도 담담하게 부르며 너에게로 가는 꽃이 되고 싶다. 그 깊은 속으로 다가가는 향기로운 꽃이 되고 싶다. 이천삼 년 십이월 십이일. 친구야, 그래서 이제 뭐 형님은 떠나셨지만 이 밭을 또 놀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그 아들 되시는 분이 청주에 살다가 아, 이 밭을 아마 아, 경작을 해보겠다고 아마 그렇게 얘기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아, 전정 전에 아, 이게 나무 모습이야. 아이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복잡한 걸 글쎄 어떻게 뭐 달리 손쓸 도리가 없더라고. 그래서 여튼 어 원칙은 뭐 어느 밭이고 다 응? 준용이 되는 거니까 여튼 하여간 바람 들고 햇볕 들고 어 그렇게 해서 이건 어 좀 편법이지만은 하여간 뭐 도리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건 빼는 대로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봤어. 전상 뭐 이게 이제 정상적인 어떤 그런 밭으로 운용되려면은 내가 보기에 아, 몇 년은 어, 강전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뭐 이런데 뭐 저, 응? 말하자면 저 경쟁지하며, 응? 여러 가지로 이제 이게 신경을 써야 되는 밭인데, 지금 내 좌측은 전정을 해 올라오는 줄이고, 이쪽 줄은 이제 내가 손을 본 그 줄이거든. 그게 뭐 천상 이수밖에 없더라고. 아주 뭐 그늘 속에 들어있는 건 드러내고 몸체. 그 다음에 이제 장래를 봐서 어, 유지할 가지만 이제 어, 간신히 남기는 뭐 그런 그런 상황이야 지금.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지금 손을 본 상태야. 그래서 친구야, 내일도 아마 내일 모레까지 해야 될 거야. 이게 지금 일곱 줄인데 어, 뭐 부지런히 한다고 해도 두 줄 반이나 그 정도밖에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여튼 하여간 음, 뭐 답답하니까 저를 나를 찾아오신 것 같은데, 내가 이건 어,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를 다해서 여튼 하여간 과수농사를 하여간 어, 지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한번 어, 심혈을 기울, 기울여 볼 생각이야. 친구야, 내일 또 좋은 글로 만나자고. 음, 아유, 이렇게 같이 해줘서 고마워. 안녕.